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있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우리가 이 로봇 관련주 하면 빠질 수 없는 종목이 있죠. 바로 이 인탑스도 과거에 삼성전자 봇핏 관련주로서 대표 로봇주였지만 다른 종목들이 강한 상승을 나타낼 때 인탑스 같은 경우 지속적인 하락폭에 있어 많은 분들이 답답하셨을 겁니다. 과연 이 인탑스가 과거의 모습처럼 다시 한 번 더 수급과 함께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지 우리가 이 전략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 이제 인탑스 같은 경우 이제 댓글로 남겨주셔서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어요. 과거에 삼성전자의 봇핏 대장주로서 이렇게 폭등 랠리가 나와줬었고, 그리고 2024년에도 2025년 초에 출시될 기대감에 의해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지만 결국에 이 봇핏이 출시되지 않고 실망 매물과 함께 가격 하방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금일 193억의 거래대금과 함께 중요 구간을 한번 소화해 줬다라는 건데, 저는 지금 가격이 바로 간다라는 게 아니라 중요 가격을 한번 소화하고 단기 추세도 돌린 만큼 한 차례 눌림이 나왔다가 가격 상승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탑스로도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 충분히 탈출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과 함께 흐름을 체크하면서 소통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인탑스 같은 경우 우리가 일봉보다는 주봉과 월봉을 함께 보시는 게 좀 유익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우선은 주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현재 주봉을 차트를 보면 주봉 차트 어떠죠? 지속적인 역배열과 함께 하락 추세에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단기 추세를 돌림과 동시에 이렇게 쌍바닥을 만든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지금 구간에서는 중요한 매물대를 한번 소화한 만큼 이 눌리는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저는 우선 16,200원까지는 흐름을 열고 함께 체크해 보려고 하는데요. 16,200원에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줘야 다시 한번 더 상단 try와 함께 매물을 잡아먹으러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6,200원 부근, 저는 한 15,800원까지 한번 봐볼게요. 15,800원 부근까지 좀 눌림이 나오는지 함께 체크를 하고 중요 가격 깨지 않고 다시 한번 더 거래량 붙으면서 추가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정말 이 봇핏 출시가 언제쯤 될련지 많은 분들이 답답하고 궁금하신 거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현재 이 로봇 관련주들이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 만큼 삼성전자가 이 봇핏에 대한 소식을 갖고 오게 되면 저는 인탑스의 주가가 다시 한번 더 폭발적인 랠리를 나타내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직 이 거래대금 자체가 부족하기 때문에 거래대금만 확실하게 터져주게 된다 하면은 강한 매수세와 함께 폭발적인 랠리가 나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봇핏 관련해서도 이슈를 찾아보는데 이슈는 아직 찾아보기 어렵고 과연 언제쯤 출시될 수 있는지 이 부분도 제가 전화를 하면서 찾아봤어요. 하지만 이 봇핏에 대한 소식은 제대로 찾아볼 수 없었다. 확실하게 날짜는 물론 그리고 언제쯤 출시가 될지 확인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아쉽지만 인탑스 같은 경우 value 자체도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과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 스마트 팩토리가 갖춰진 기업으로서 좀 여기에 대한 부분이 주목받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로봇 관련주들이 강한 상승을 나타내주면서 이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여기에 대한 모멘텀 자체가 더욱 커질 수 있다라는 건데, 저는 인탑스가 그런 모습을 좀 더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대에서는 어느 정도 눌렸다가 다시 한번 더 상단 try를 하러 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제일 중요한 가격대가 이제 17,800원에서 18,000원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구간에 매물을 잡아먹고 20,000원도 한 번 더 try를 하러 가야 차트적으로도 이쁜 그림으로 완성이 된다라는 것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주 여러분들이 꼭 체크해야 되는 것은 눌리는 가격, 그리고 눌렸을 때 함께 매집을 통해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나왔을 때 중요 저항대에서 이 저항을 어떻게 잡아먹는지 이 요소를 꼭 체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인탑스라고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타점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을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다, 내가 아직은 문자를 보내기 고민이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어려울 거 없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인탑스뿐만 아니라 돈 되는 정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월봉 차트를 봤을 때는 인탑스 같은 경우 중요 가격대가 딱 지켜줬다라는 것은 볼 수가 있어요. 중요 가격대가 어디냐, 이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강한 저항이 나오며 캔들 몸통으로 막혀 있었고, 돌파니까 어떻게 되죠? 거래량 들어오면서 돌파하고 나니까 가격 자체를 지켜주다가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가격을 지켰던 만큼 바로 상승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옆차기, 이렇게 기간 조정이 소폭 나왔다가 상단 매물을 잡아먹으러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탑스 같은 경우 다시 한 번 더 강한 상승세를 나타내 줄 수 있지만 조금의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참고하셔서 인탑스가 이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동안 저와 함께 종목들 골라서 수익 나는 매매로 먼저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보시면 제가 8월 29일에도 이 KCP를 촬영을 하면서 제가 이 KCP 세력들이 이 자리 털고 갈 예정에 있으니까 털리지 말고 꽉 붙잡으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당시 가격을 보시면 제가 13,000원 부근 여기 구간 꼭 매집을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 보이시죠? 여기 구간 딱 터치를 하고 가격 상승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타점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건데 제가 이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셔서 소중한 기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되는 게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구독이라고 연락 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안내 도와드렸고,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2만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19,500원에서 전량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010-2456-8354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은 물론 수익 볼 수 있는 브리핑을 전해드리는 이유가 목적은 제 채널이 여러분들의 계좌처럼 함께 성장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혀 어려운 거 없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서 함께 참여해 주시고, 영상 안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타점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 직장이 있으시거나 또 긴 영상을 보기 어려우셔서 참여도가 좀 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블루엠텍의 주가를 보시면 오늘 약 17%가량 상승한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이 꾸준한 매집을 통해 중요 라인 지켜주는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매수하고 세력들이 매도 신호를 줄 때, 그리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단기 목표가 6,500원 구간까지 어떻게 돌파하는지 흐름을 체크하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라면 영상이 남아있겠죠? 보시면 8월 9일에도 국내 유일 비만약 유통을 독점하기 때문에 지금 자리 여러분들 흔들릴 게 아니라 세력들과 꾸준한 매집이 필요하다. 그래서 저와 함께 앞으로 따라가고 이 시세 폭발에 있어서 수익을 챙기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옆에서 늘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9월 15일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 AD테크놀로지 여러분들 꼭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독점 수혜주에 맞춰서 세력들이 더 펌핑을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집할 수 있는 타점이 필수적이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이때 당시 가격을 보시면 24,750원이었고 제가 당시에 영상을 촬영하면서 우리가 함께 매집했던 이 테크잉 종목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써서 안간 반도체 종목들 함께 공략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 결과 이 AD테크놀로지 현재 큰 수익을 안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런 흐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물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지표도 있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공을 하면서 시장에서 저평가된 종목은 물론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는 이슈를 더 빠르게 캐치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걸 함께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데이터 센터 수혜로 인해 이 메모리 가격의 폭등과 공장 추진으로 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결과 저희는 이번 9월 달에도 이 반도체 종목들이 큰 흐름을 안겨다 줬고 아직 안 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끌고 나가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와 소중한 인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연락드리기 너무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할 거 없이 우리가 이 영상 안에 하단 링크를 보시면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편하게 문자 남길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 또 우리가 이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한 게 제가 또 옛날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9월 1일 촬영한 영상을 함께 주목할 수가 있는데요. 당시 우양이라는 종목을 촬영하면서 이 우양도 저희가 8월 달에 가장 큰 수익을 남겨준 이 고마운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근데 제가 세력들의 마지막 파동이 나올 수 있고 당시 케데헌의 진짜 수혜주가 등장했기 때문에 모멘텀이 꺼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 농심이라는 종목을 함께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죠. 당시 이 농심의 가격이 40만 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면 이 농심의 주가 상한가를 가고 그 다음에 윗꼬리가 긴 음봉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 모습은 지속적인 기간 조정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고생하신다라는 거죠. 저희는 이 농심 여기 구간에서 1차 매도, 그리고 흐름을 보고 2차 매도, 저는 더 끌고 나가고 싶었지만 세력들의 지속적인 매도세로 인해 전부 다 매도를 진행을 하고 반도체와 로봇 위주로 더 흐름을 끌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좋은 종목도 함께 골라야 되고 이 매도 타점 정말 중요하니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빨리 찾아서 저와 소중한 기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010-2456-8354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